프로이트의 초기 인상들. 프로이트는 정신분열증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맞닥뜨렸던 장애물들 때문에 몇몇의 결론을 내렸지만 지금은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논박할 수 있는 결론들이다. 최근 몇십 년간의 상당한 임상적 증거들 덕분에 프로이트가 제기했던 의문들을 이해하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통합시키는 것이 가능해졌다. 정신분석 기법의 이론은 전이와 저항의 탐구를 축으로 삼는다. 프로이트는 정신분석 강의 서문에서 이 이론적 지침들에 대해 논의했고, 다음의 간략한 인용문들은 그 논문에서 발췌한 것이다. 환자는 초기 삶의 중요한 관계에서 파생된 정서들을 분석가에게 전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치료 파트너 관계는 오래된 갈등의 새로운 판본들이 만들어지고 탐색되며 해결될 수 있는 모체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전이는 상호 간에 투쟁하고 있는 세력들이 만나야 하는 전쟁터를 제공한다. 저항은 분석 과정의 다양한 장애물들을 포함하며 이 중에 자유연상의 기본적인 규칙에 대한 환자의 내적 저항이 으뜸이다. 치료의 주요 성취는 이 저항들을 극복하고 환자의 정신적 삶을 고도의 발달 수준까지 높이는 것이다. 이 업무에서 프로이트는 주로 해석의 기법에 의존하면서 환자의 의사소통의 의미를 설명했다.
여기서는 프로이드가 처음 가졌던 초기 이론들을 우선 설명을 하고 있어요. 프로이드가 가졌던 이론들이 초기에는 대상전이를 일으키는 이런 환자들에게 적용되는 이론인데, 전이 신경증이라고 할까요? Transference neurosis가 발달될 수 있는 이런 환자들에게는 정신분석적인 치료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선 전이신경증이 발달한다는, 전이신경증이라는 개념은 조금 특수한 개념이에요. Transference neurosis라고 하는 것은 치료 과정에서 과거에 원래 자기가 어려움을 겪었던 대상과의 관계에서 느꼈던 정서나 어떤 판타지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새로운 대상에게 계속 일어나서 거기에서 말하자면 과거에 일어났던 어떤 과거에 이분이 체험했지만 해결하지 못했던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치료실을 중심으로 계속 발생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이가 고도로 활성화된 것을 전이 신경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마치 밖에서 겪었던 신경증적인 상황을 밖에서 일어나는 것보다는 상담실 안에서 치료자와 상담자 간의 이러한 활발한 어떤 전이 속에서 과거에 있었던 이슈들이 재현되는 이런 상황, 그 속에서 갈등이 빚어지고 그 과정 속에서 과거에 느꼈던 여러 정서들이 분출되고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그 치료가 일어날 수 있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이신경증이 일어날 수 있으려면 우선 전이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 전이가 자계적 환자들에게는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얘기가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떤 프로이드 이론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초기 이론인데 오래된 갈등의 새로운 판본들이 만들어지고 탐색되며 해결될 수 있는 모체 역할을 한다. 이게 그러니까 치료 파트너 관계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원문을 제가 조금 소개를 하면 because of the tendency of a patient to transfer emotions derived from the crucial relationships of early life to the analyst, the treatment partnership serves as a matrix in which new editions of the old conflicts can be produced, investigated and resolved. 여기서 매트릭스라는 용어를 쓰고 있어요. 이걸 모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매트릭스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을 거예요. 그 매트릭스라는 말이 우리말로 뭐라고 표현하기 어려운데 매트릭스를 여기서는 모체라고 표현했는데 저는 경우에 따라 이걸 모판이라고 그래요. 옛날에는 모라는 말을 여러분이 알지 모르겠지만 벼농사를 하게 되면 초기에 벼의 싹을 일정한 논의 한 부분에 심어서 거기에서 촘촘하게 벼 싹이 이렇게 돋아나는 그러한 화단 비슷한 거죠. 말을 요즘 얘기로 한다고 화단인데 물속에 있는 화단 비슷한 그 화단이 아니라 벽시가 자라는 이제 그런 작은 논의 공간인데 거기에서 여기에 있던 것들을 일정한 밀집해 있는 이것을 다른 곳으로 이양을 한다고 그러죠. 모내기를 한다고 하는 게 이 모판에 있던 것을 다른 곳으로 옮겨서 실제 벼가 자랄 수 있게 앞으로 계속해서 자랄 수 있는 공간에다가 밀집되어 있는 것을 나누어서 그 심는 과정을 이앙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모판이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과거에 이 부분이 경험했던 과거에 체험했던 갈등들이 이 새로운 과거에 어린 시절에 체험했던 여러 갈등 요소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었는데 상담자를 만나서 상담자하고 만나는 과정 속에서 과거에 원대상에게 있었던 여러 정서들이 새로운 대상에게 옮겨가면서 이게 displacement라고 할까요? 전치가 일어난다. 혹은 어떤 사람은 이걸 프로젝션이 일어난다. 투사가 일어난다. 이제 여러 표현을 하는데 원래 대상과 관계에 있었던 어떤 것들이 새로운 대상에게 옮겨가서 원대상하고 사랑의 관계에 있었다고 한다면 원대상하고 이루지 못한 사랑 관계를 여기서 재현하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원대상과의 엄청난 분노가 누적돼 있었다고 한다면 그 분노가 새로운 대상에게 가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는 새로운 대상을 만나서 여기서는 new edition이라는 새로운 판본이 만들어진다는데 과거의 것에 새로운 판본이 형성되는데 이 판본 새로운 에디션이죠. 원래 버전이 있는데 그 버전이 아니고 new edition인데 내담자 입장에서는 이게 새로운 것이라고 느껴지지 않는 거죠. 내담자 입장에서는 그게 현실이라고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꿈이에요. 이게 판타지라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전이라는 용어, transference라는 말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꿈꾸는 것과 같다 이거지. 그런데 여러분 꿈속에서 여러분들이 현실과 꿈을 구별하지 못하는 게 꿈이죠. 판타지가 깊은 판타지 속에 들어간다고 하는 치료가 온전히 그 치료자와 상담자 간의 치료 관계가 진전이 되면 이런 판타지 현상들이 온전하거나 어쩌면 부분적으로 계속해서 이 판타지가 일어난다. 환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치료 세션을 우리가 45분이나 50분이라고 친다면 그 45분이나 50분은 사실은 하나의 꿈이 꾸어지는 과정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전이가 일어난다고 하는 거죠. 전이라는 말은 결국은 판타지라는 거고 판타지는 꿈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과거의 원대상하고 관계에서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은 여기에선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책을 찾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새로운 체험이 일어나면서 그 새로운 체험에 따라서 과거의 원대상과의 관계에서는 이루지 못한 새로운 관계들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원대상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새로운 대상으로부터 인정받으면서 이분의 인격의 변화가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 원대상에게는 자기의 불만스러움을 표출하지 못했는데 새로운 대상에게는 그 불만을 표출하면 공격을 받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새로운 대상은 자기를 공격하지 않고 오히려 더 잘 자기의 불만을 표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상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에 전이 자체가 일어나는데 전이에 대한 해결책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갈등이나 과거에 해결되지 못한 문제점들, 어려움들, 이런 것들이 재현되지만 그 재현되는 것이 원래 지금 패턴화되어 있는 반응이 아니라 상대방으로부터 원래 패턴화되어 있는 반응이 아니고 그래서 원대상이 반응했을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반응을 만나면서 여기서 치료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으면 가장 중요한 게 전이가 일어나요. Transference라는 것을 프로이드가 이해했던 transference는 굉장히 한정된 의미의 transference였어요. 이걸 대상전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object transference라는 말을 쓰는데 이런 대상전이를 중심으로 프로이드의 치료 기법이 형성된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드의 원래 치료 기법이 틀린 것이 아니고 만나는 환자층이 어떤 환자층이냐에 따라서 프로이드의 원래 치료 기법은 적절한 치료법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neurotic한 상태에 있는, 그러니까 신경증 레벨에 있는 환자들, 신경증 레벨이라면 여러분들 좀 어렵겠지만 대상과 자기하고 구별할 수 있는, 너와 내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정서적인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통찰을 위한 해석을 잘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상과 자기가 각각 다른 사람, 독립된 사람, 독립된 인격이라는 것을 정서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분에게는 많은 경우에 해석적인 접근 혹은 통찰을 주는 것으로 그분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상담자를 자기하고 독립된 대상으로 여기지 못하고 자기하고 한 몸인 것처럼 느끼는 이런 정서적인 레벨에 있는 분들에게는, 그런 정서적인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는 프로이드적인 방법이 워킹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프로이드적인 방법이 워킹하지 않는 건 프로이드의 치료 기법은 아까 얘기대로 상당한 고도의 전이가 일어나는 사람. 고도의 전이라고 하는 게 고도라는 말이 조금 어폐가 있는데 특정한 종류의 전이, 그러니까 대상과 자기가 완전히 구별되는 상태에서 일어나는 전이, 이러한 전이가 일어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적절한 치료법이었는데 그런 상태의 전이가 아닌 상태의 관계를 맺고 있는 상담자와 치료자 간에는 프로이드적인 방법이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자기가 생각했던 그 환자층이 아닌 자객적인 환자들은 본인이 개발한 정신분석적인 기법, 주로 해석을 얘기하는데 해석을 통해서 치료할 수 없다. 그래서 그런 환자는 정신분석적인 치료의 대상이 아니라고 본인이 주장을 했고 그 주장을 글로 쓰고 그리고 자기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쳐온 거죠. 근데 이게 초기에 프로이드의 견해예요. 근데 후기에 가면 프로이드 견해가 바뀌어요. 바뀌는 게 이분들도 치료가 꼭 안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본인이 현재로서 가지고 있는 치료 기법으로서는 치료가 안 되지만 언젠가 이분들을 위한 치료 기법이 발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희망을 피력했다고 이제 이런 기록이 각주에 아마 나올 거예요.